안녕하세요, 별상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그 손님으로 찾아오신 손님분들께서 이런 좀 호감을 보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무당 선생님들이 봤을 때 이 사람 나한테 좀 호감이 있다 이런 거를 딱 보면 단번에 알 수 있는가.
단번에 알 수는 있죠. 점을 보러 왔다고는 하지만은 생뚱맞게 나에 대해서 많이 물어본다든가 내 막 사생활에 대해서 물어본다든가 이런 게 굉장히 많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이렇게 몫을 두지 않고 뭐 초를 킨다든가 아니면 뭐 굿을 하셨다든가 아니면 치성을 하셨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없는데, 선생님 저 여기 와도 될까요? 뭐 초하루 때 가도 될까요? 아니면 선생님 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물어보고 싶은 것도 굉장히 사소한 것들 있죠. 선생님 저 오늘 어디를 가야 되는데 저 이런 옷을 입고 가야 될까? 저런 옷을 입고 가야 될까? 아니면은 뭐 진짜 심지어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될까요? 아니면 자가로 이용을 <laughs> 해야 될까요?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그런 건 알죠. 아는데 신경을 두려고 하질 않아요. 그리고 거기에 반응을 해서도 안 되고 그런 분들은 굉장히 많죠.
그럼 보통 그렇게 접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떤 식으로 좀 의사표현을,
단호하게 선을 긋죠. 그리고 신경을 쓰지를 않아요. 그런 거에 휩쓸려서 간다고 하면 저는 이 자리에 없었겠죠.
혹시 그런 오셨던 손님분들 중에 호감을 표하셨던 그 썰 같은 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집착 같은 게 있었어요. 하루에 질문 같은 게 거의 아마 15개, 뭐 20개 막 이런 게 와요. 저는 굳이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뭐 사진 같은 거, 선생님 저 오늘 바닷가를 왔어요. 근데 바닷가를 보니까 선생님 생각이 나요. 어제 꿈에서 선생님이 보여줬어요. 근데 선생님 저 조금 이상해요. 뭐 이렇게 약간 이상한 느낌을 느낀다. 뭐 이런 게 막 문자로 와요. 제가 굿당에 가 있으면 굿당에 어디 굿당에 가 있는지 알아. 오, 무서워. 그리고 제가 집에 들어왔는데 선생님 집에 들어오셨네요. 그러면 그건 뭐야? 내 집 앞에서 지켜보고 있었다든가 이런 게 있었을 거 아니냐고.
보고
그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과한 선물이라든지 저한테 막 돈을 주고 막 이러는데 무서웠던 적은 있어요.
물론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손님분께서 오셨다가 정말 인간적으로 너무 너무 좋으신 거예요. 아, 너무 마음에 든다 했을 때, 아, 한번 그것도 얘기 한번 해주세요.
얼마 전에 있었어요. 얼마 전에 있었는데 점사만 2시간을 봤어요. 그 사람 어렸을 때 시절부터 뭐 20대, 30대, 40대 때까지 쭉 읊어줬어요. 근데 그분이 울기도 많이 우시고 공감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 굉장히 만족해서 가신 분이야. 그래서 나는 아, 되게 만족하게 점을 봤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녁에 한 11시 반인가 12시에 전화가 오신 적이 있어요. 와인을 한 잔 했는데 선생님이 생각이 나서 전화를 드렸대. 자기는 점을 그때 처음 봤는데 왜 자꾸 선생님이 자꾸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대. 약간 술이 조금 취하셔서 전화가 왔는데 남자로서 막 그런 걸 느꼈다, 약간 이런 위주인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지금 뭔가 상황이 안 좋고 지금 뭔가 본인이 심적으로 많이 침체돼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걸 거다. 기분 좋게 둘러댔던 적이 있는데요. 그런 거는 많아요.
무당 선생님으로서 손님분들이 딱 갔는데 막 호감을 되게 표현하고 싶고 그럼으로써 더 많은 이야기 듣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그럼 그런 방법보다는 조금 더 이야기 듣고 싶거나 이런 팁이라는 게 조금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신점이잖아요. 이제 저희 신령님들을 대신해서 이제 얘기해 주는 사람이잖아요. 목적을 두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막 시험을 본다든가, 아니면 가게를 차리든가, 아니면 내가 뭔가 크게 준비를 하고 있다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목적을 두고 오셔야 정확해요.
음, 음.
근데 두리뭉실하게 그냥 내 운을 보겠다, 뭐 아니면 내가 내 사주팔자를 보겠다. 사주팔자를 보려면 철학관 가야지. 무당은 그 사람 현재 현실에 지금 뭔가 나쁜 거라든지 좋은 거라든지 아군이라든지 세운기가 들었다든지 아니면 변동수가 들었다든지 이런 거를 캐치를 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이 사람이 어떤 판가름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이제 정해놓고 점을 봐주는 사람들이잖아요. 사실 내 전체적인 총운을 보려면 철학관에 가는 게 맞겠죠.